오늘도 좋은 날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9장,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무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는 해결받고 씻겨짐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나갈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성전을 향하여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의 심령이 은혜가 있고 또 의지가 생겨지고 감당할 능력을 소유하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장 15절부터 21절. 출애굽기 1장 15절부터 22절까지 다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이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이 애굽 왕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번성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경 중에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역경 가운데 죽도록 내버려 두는 분이 아니고 피할 길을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내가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냥 끝나나 보다 이렇게 하는 모습이 아니고 기도하고 찾고 맡기고 하다 보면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놓으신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학대를 받을수록 더 번성하자 애굽 왕이 두 번째 교활한 계책을 꾸미죠. 히브리 산파들을 불러서 이스라엘 여인들이 해산을 할 때에 여자아이면 살려두고 남자아이면 다 죽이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때 이 산파들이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아들들이 나도 그들을 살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가 가기 전에 그들이 다 애들을 낳아서, 아기를 낳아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 그 가정에 복을 주셨다. 왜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두려워하는 가정은 하나님이 축복하시게 되어 있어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의 가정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이야기하는 안타까운 현실의 모습을 또 강한 수를 쓰게 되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러면 이스라엘 남자 아이이면 무조건 강에 던져 죽이라. 강에 던져 죽이라. 애굽 왕은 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 땅에서 완전히 지어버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대적자가 되고 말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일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출애굽을 지휘할 모세를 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누구를? 모세를 등장시킨다는 거죠. 더군다나 어떻게 해요? 이 이스라엘에 있는 아이들을 계속 죽이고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냐면 애굽의 궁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하신다는, 누구를? 모세를. 이게 상상도 안 되는 일이죠. 지금 애굽 왕이 이스라엘의 아이들을 씨가 마르도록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는 그 상황 속에 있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뭐냐면 그 상황 속에서 애굽의 왕의 궁궐에서 자랄 수 있도록 누구를? 모세를. 그리고 그 모세를 들으셔서 출애굽을 하게, 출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오도록 만드신다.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고 은혜다. 우리가 어떻게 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그 상황 속에서 그런 일들이 바뀌어져 나간다. 우리는 이 사실을 철저하게 느끼고 깨닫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결론을 이렇게 내리죠. 하나님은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구원을 창조해 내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한 우리 삶의 어떤 역경도 끝은 아닙니다. 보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한 우리 삶의 어떤 역경도 끝은 아니다. 하나님은 길을 열어놓으신다. 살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 아니, 나 살 방법이 없어요. 이건 신앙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든 살 방법을 주세요.
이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이겨낼 수 있는 은혜가 있어요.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기도하고 맡기면서 그 모든 문제를 뛰어넘고 길을 발견하고 하나님 역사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맥킨토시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불신앙은 사단의 책략에 격동되고 신앙은 하나님의 능력을 주목한다. 내가 자꾸 불신앙으로 마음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누가 일하냐면 사단이 일해. 그런데 신앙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불신앙적인 이야기를 조금이라도 하지 않으려고 애를 써야 돼요. 갑자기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외면하게 되는 것처럼 숨겨지고, 나도 모르게 믿어져야 할 게 믿어지지 않아지고, 그런 상황 속에서 가만히 보니까 나도 모르게 사단이 나를 움직이고 있는 걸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신앙적으로 발버둥 치며 살려고 애를 쓰면 내가 하나님을 향해 주목하고 있는 것이 계속 발견하게 되죠. 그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은혜는 또 뭐냐? 하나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돼요. 불신앙적인 요소가 자꾸 나올 때 이걸 빨리 제지해야 돼요. 신앙으로, 기도함으로, 말씀으로 제거해야 돼요. 그래야 신앙적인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속에서 이루어지는 역사를 경험하며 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정리한 내용을 제가 읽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창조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조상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연약한 산파들을 통해 이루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죽음의 세력이 꾀하는 음모를 파하고 생명을 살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성도의 힘이요 지혜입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는 뭐냐? 하나님을 경외함이. 여러분, 힘으로 능력으로 살고 지혜를 가지고 살려고 원하면 하나님 경외하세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세요. 히브리 산파들처럼 애굽왕, 실질적으로 자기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애굽왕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고 누구를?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그러니까 놀랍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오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여러분 되세요. 세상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두려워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감당할 힘도 능력도 기적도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변두리 사람을 쓰신다라고 하는 묵상 에세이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폴 피어슨 교수의 기독교 선교 운동사는 하나님이 성경과 역사 속에서 일으키신 선교 운동에 대해 기록한 책입니다. 그는 선교 운동 사관을 형성하는 핵심 요소 가운데 제일 먼저 변두리 이론을 강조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시대마다 일으키신 부흥과 확장은 대부분 권력구조의 변두리에서 시작된다는 이론입니다. 성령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방식으로 전혀 예상치 못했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선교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피어슨 교수가 말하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것은 권력의 핵심 구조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권력 구조의 변두리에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종입니다. 노예입니다. 지극히 평범한 사람입니다. 변방에 살거나 나라와 나라 사이의 경계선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 관점에서는 대단할 것 없는 이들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 앞에서 겸손하며 그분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비우고 헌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신앙 목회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성도들의 삶이 풍요롭고 은혜가 있더라고요. 조금 여유가 생겨지고 좀 살만하면 희한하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며 살더라고요. 그러면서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희한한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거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표현이 세상 관점에서 대단할 것 없는 이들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에서 겸손하고 그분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부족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하는데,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롭고 현명한 모습은 뭐냐면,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여유 있고 모든 상황이 될 때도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때도 저때도 다 잘 될 수 있어요.
자꾸 이게 사람들이 이게 잘 모르는 거예요. 살만하고 뭔가 상황이 생겨지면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이 가지고 노는 거예요. 누구를? 우리를. 사단이 우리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늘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필요해요. 의지가 필요해요. 해보려고 하는. 잘 될 때든 안 될 때든. 힘들 땐 자꾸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고, 좀 잘 되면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잃어버리지 않고 은혜에 보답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놀랍게 은혜가 있는데, 조금 살만하다 보면 하나님 없이도 사는 것, 이게 결국 인생의 불행을 가져오고 말아요. 하나님은 지금도 변두리 사람을 선택하신 후에 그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권력구조 안에 있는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주심으로 새로운 역사를 창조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스스로를 낮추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변두리 인생을 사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변두리 사람 누구예요? 능력 없다고 느끼는 사람, 못 배운 사람들, 부자가 아닌 사람들, 권력의 구조, 뭐 회장님 아들, 또 뭐 대통령, 뭐 그래도 위치에 어느 교수의 어떤 뭐 의사의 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 모두가 다 제외된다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 변두리, 모세 같은 사람, 아니 좋은 위치에 있는 사람 통해서 일하시지 하나님 왜 모세를 통해 일하시냐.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위로를 받죠. 부족한 나, 연약한 나, 아무것도 아닌 나, 하나님 나를 통해 일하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신앙으로 열심히 신앙으로 하나님 의지하고 살며 하나님 위해서 살면 하나님 날 쓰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놀랍게 저 권력구조에 있는 사람 놀랄 정도로 지혜도 명철도 총명도 하나님이 주셔서 저들보다 뛰어나게, 난 뭐 저보다 더 좋은 학교, 더 좋은 배경 있지 않아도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명철을 주시고 하나님이 총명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부지런히 열심히 최선 다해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삶을 삶으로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애굽 왕이 이스라엘의 왕성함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또 방법을 씁니다. 아들로 낳는 아이들은 다 죽이라. 그리고 강에다 버리라. 그럼에도 하나님을 경외했던 산파들은 하나님의 명령 앞에 그들을 살리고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큰 복을 주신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도 세상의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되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상황 속에서 모세를 등장시키고 그 모세가 잘할 수 있는 것이 애굽의 궁궐이었음을 봅니다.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역사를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증거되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불신앙할 때, 불신앙의 말을 할 때, 하나님 의지하지 않을 때 사단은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 사단은 나를 움직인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철저하게 믿고 나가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변두리 사람들을 통해 일하신다는 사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주시고 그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사실을 믿고 부족한 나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고 나갈 때, 그리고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내 가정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40일 작정 기도 예물 최순현 권사님, 또 1000번째 예물 최순현 권사님 드렸습니다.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고 축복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작정하며 기도하는 그 기간 동안 특별한 은혜를 주시고 특별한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바라보는 심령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마음속에 기억하면서